조선 최악의 폭군 연산군 즉위 후에도 김처선은 그대로 궁궐에 남아있었음. 처음에는 연산군도 성종과 같이 김처선을 전령과 같은 일을 맡기고 아란필도 하사하기도 함. 그러다 천오백사 년 연산군 십 년 어떤 무례한 일을 지어 김처선이 투옥되고 장백대를 맞는 일이 생김. 그로부터 구 개월 후 김처선과 김처선의 양자까지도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됨. 연산군 일기에는 내관 김처선이 술에 몹시 취해 임금을 꾸짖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소문쇄록과 연려실 기술과 같은 야사에 따르면 김처선은 날로 심해지는 연산군의 폭정에 출근에 앞서 가족을 불러 모아 오늘 이 한 목숨 바쳐 전하의 마음을 잡겠다라고 유언을 남기고 술판을 벌이는 연산군의 연회에서 제가 여러 임금을 섬겼고 경서와 사서를 대강통하지만은 고금에 전하처럼 행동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정신 차리시오 전하라고 직언을 했고, 이를 들은 연산군은 크게 분노하여 김처선을 죽였는데 실록에는 그를 호랑이 굴에 던지고 결박해 살해했다고 기록됨. 야사에는 연산군이 직접 활을 쏘아 갈빗대를 맞자 김처선이 죽음은 두렵지 않으나 전하도 오래 보위에 계시지 못할 것이 한스러울 뿐입니다 라고 하자 활을 더 쏘아 다리를 끊고 혀를 자르고 배를 갈른 후 범에게 주었는데 죽을 때까지도 김처선은 충언을 계속하였다. 이후 연산군은 분노를 멈추지 않았고 김처선 부모의 무덤을 뭉개고 성물을 치웠으며 김처선의 집도 철거하여 못을 파 죄명을 돌에 새겨 묻기까지 함. 또 모든 문서에 김처선의 처자를 쓰지 못하게 하고 김처선과 이름이 같은 자에게 이름까지 고치게 했음. 이렇게 김처선의 충언을 무시하고 김처선의 모든 것을 밟았던 연산군은 이 년 후 중종반정에 의해 폐위되게 됨. 이후 영조에 이르러 충간을 하다가 운명한 김처선의 충신을 표창하는 정문을 세우게 하여 그 뜻을 인정함. 김처선, 그는 조선의 최전성기와 최악의 시대를 겪었고 주사로 죽은 것이 아닌 진정한 충신이었음.